자, 오늘 제대로 살펴볼 경매는 인천의 역세권 아파트 3가지 빠르게 살펴볼게요. 먼저 나열하는 사건들은 추천 순위는 절대 아닙니다. 지하철역에서 가깝고 비교적 최근까지 거래 사례가 좀 있는 아파트로 정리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바로 갈게요.
빠르게 핵심만 듣다 보면 늘어나는 경매 지식, 재보경.
자, 먼저 첫 번째 아파트는 서구 당하동에 있는 검단 힐스테이트 4차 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 타경 7497, 전용 면적은 35평이고요. 최초 감정가는 6억 5,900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1회 유찰된 4억 6,100만원 수준의 최저 입찰 가격입니다. 자, 먼저 이 아파트의 입지는 인천 2호선역이죠. 독정역에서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는 좋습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의 남쪽으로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한들구역이 인접해 있어서요. 현재도 이마트라든가 메가박스가 가까이 있는 입지인데 이곳에 상업지역까지 들어설 예정이니까 인프라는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아파트 현황 볼게요. 전용이 넓어서 포룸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넓은 3룸 구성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긴 구조 좋아하는 편인데요. 아이들 방과 분리가 좀 되어 있다 보니까 살아보니 괜찮더라고요. 자, 이 아파트는 2012년식이고요. 총 588세대 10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약 1.6대로 넉넉한 편이고요. 월 평균 관리비는 30만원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시세 볼게요. 자, 먼저 KB 시세는 일반가 기준해서 5억 5천만원 정도이고요. 자, 실거래 가격은 21년도에 6억 중반까지 올랐었는데 현재 23년에 와서는 4억 초반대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중 가장 저렴하게 거래된 것은 4억 3천만 원이네요. 매물 시세는 현재 가장 저렴한 것이 5억 5천만 원인데요. 최근 실거래가와도 1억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현지 부동산에 방문해서 시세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이 인천 서구 지역은 22년도부터 25년도까지 적정 수요 대비 공급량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어서요. 현재 이쪽 지역의 전세 가격이 84타입 기준해서는 2억 원대까지 내려온 수준이니까 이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권리 현황 볼게요. 권리 현황에는 조사되는 임차인도 없고 등기부 현황에 특별할 권리도 없으니까 아주 쉬운 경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현재 미납 관리비가 약 420만원 정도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 이건 역시도 관리사무소에 직접 방문하셔서 인수해야 하는 관리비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정리할게요. 아파트의 입지는 앞으로 더 좋아지겠지만 인천 서구, 그 중에서도 검단 쪽이다 보니까 앞으로 더 늘어날 입주 물량을 생각해서 실거주 위주의 목적이라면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실거래 시세와 매물 시세가 차이가 많다 보니까 현지 부동산에서 직접 조사를 자세히 해보시고 2회차가 좋을지 한 번 더 유찰한 다음 3회차에 입찰을 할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팁도 드릴게요. 현재 이 검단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비슷한 시기에 다른 경매 사건이 하나 더 있으니까 두 건의 입찰 기일을 비교해서 입찰가 산정하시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아파트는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간석 래미안 자이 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 타경 527953, 전용 면적은 84 타입으로 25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6억 5,500에서 현재는 1회 유찰된 4억 5,850만원이 최저 입찰 가격이에요. 자, 이 아파트 입지는 인천 2호선인 석천 사거리역에 바로 붙어있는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남쪽으로 길만 건너면 인천시청과 교육청이 있는 구월동 상권이 있습니다. 단지 내에 상하초등학교 그리고 중고등학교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는 위치예요. 이 석천 사거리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있는 게 바로 인천시청역인데, 현재는 인천 1호선과 2호선이 지나는 환승역이지만 GTX B 노선의 정차역이 될 곳이라 완공이 되면 트리플 역세권이 될 곳입니다. 자, 아파트 현황도를 보면 이렇게 생긴 3룸이고요. 확장형이 아니라면 제일 작은 방은 조금 좁아 보이네요. 이 아파트는 2008년식이고요. 총 2432세대, 총 28개 동으로 구성이 됐고요. 주차는 세대당 1.3대로 무난한 편입니다. 관리비는 월 평균 16만원 정도 나오고요. 이제 시세 한번 볼게요. 먼저 KB 시세는 일반 가격 기준해서 5억 2,500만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23년에 와서는 4억대까지 가격이 떨어졌는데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것은 4억 8,500만원입니다. 매물 시세는 가장 저렴한 곳이 지금 현재 5억 5천만원인데요. 이건 역시도 실거래 가격과의 차이가 좀 있으니까 현장 확인이 필수겠어요. 남동구 지역은 그래도 인천에서 입주 물량이 좀 부족한 지역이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시세가 방어될 요소이기는 하지만 인천 전체로 볼 때 입주 물량이 포화 상태라서 전세 가격까지 하락을 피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게다가 이 아파트 주변엔 최근에 분양이 된 아파트 단지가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옆에 이 포레나 아파트는 약 17대 1의 경쟁률로 무난하게 분양이 됐지만 이 인천시청역에서 가까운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더 좋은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분양 시기가 좋지 않아서인지 2순위까지도 청약이 미달됐었어요. 이 힐스테이트는 현재 84 타입이 5억 8천만 원 정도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권리 현황 볼게요. 자, 이 아파트 역시도 임차인도 없고 권리상에도 특별할 하자가 없으니까 무난한 사건이고요. 체납된 관리비조차 없습니다. 자, 사건 정리할게요. 입지는 꽤 좋은 아파트인데다가 인천 지역 내에서 유일하게 데이터상으로는 공급이 많지 않은 남동구 지역이니까 거래장이 좋아지면 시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주변 시세와 비교해 봤을 때 이 현재 2회차의 가격은 딱히 매력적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유찰 후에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파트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아파트는 84타입 이하의 아파트니까 매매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단기 매도도 계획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세율의 이득을 보시겠죠.
자, 마지막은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주안더 월드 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 타경 520341. 전용 면적은 126제곱미터 38평이고요. 최초 감정가격은 6억 4,500, 현재는 1회 유찰돼서 4억 5,150만원이 최저 입찰 가격입니다. 입지 볼게요. 이 주안동은 사실 인천에서도 구도심에 속하는 지역이기는 하지만 입지는 꽤 괜찮은 곳이죠. 이 아파트의 위치는 1호선인 간석역과 인천 2호선인 석바위 시장역의 딱 가운데 위치에 있습니다. 둘 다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거리예요. 초등학교는 단지에 바로 붙어있는 경원초등학교가 있어서 좋은데 중고등학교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도보로는 이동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현황을 보면 이렇게 생긴 포룸 구조입니다. 이 단지 내에서 가장 큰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는 2008년식으로 3158세대 37개 동으로 구성이 됐고요. 주차는 세대당 약 한 대로 좀 빠듯한 편입니다. 관리비는 월평균 25만원 정도네요. 자, 이제 시세 볼게요. 자, 먼저 KB 시세는 일반가 기준해서 5억 1,500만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23년도 들어와서 4억 중반대까지, 가장 저렴하게 거래된 사례는 4억 5천만 원입니다. 매물 시세는 현재 가장 저렴한 것이 4억 9천만 원이니까 그래도 실거래가와 어느 정도는 비슷한 가격이네요. 이러면 매물 시세가 어느 정도는 인정되겠죠. 하지만 이 인천 미추홀구 역시도 인천 내에서는 공급량이 25년도까지 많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지역 내의 분양권도 마이너스 P가 종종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전세가격 역시도 간신히 3억대에 걸려있는 편이라 앞으로 더 떨어질 여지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서 입찰가 산정하셔야 돼요. 자, 그럼 권리사항 볼게요. 자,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신고된 임차인이 두 분이 계신데요. 두 분이 동거인으로 신고가 되어 있기도 하고 말소 기준이 되는 근저당보다 날짜가 늦은 전입 날짜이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는 임차인입니다. 게다가 소유주와 임차인의 성씨가 같길래 등기부등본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 아마도 소유자와 가족이 아닐까 싶네요. 현재 소유주는 다른 곳에서 거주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정리할게요. 아무래도 구도심에 있는 아파트라서 앞선 두 건의 경매건과는 인프라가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하지만 썩어도 준치라고. 주안동의 입지는 이 국가산단이 가까운 곳이라서 괜찮은 편입니다. 다만 가장 중요한 입찰 가격은 앞으로의 입주 물량도 그렇고 주변에 비교할 만한 아파트가 여럿 있으니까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한 번 더 유찰된 다음에 계획하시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지역의 역세권 아파트만 추려봤는데요. 아무래도 거주 인구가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진행되는 경매건도 엄청 많은 지역입니다. 더 좋은 물건도 많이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 줄 요약할게요. 수도권 중에서도 하락세를 세게 맞은 지역이니까 무조건 보수적으로 입찰하세요. 안 그러면 망해.
최대한 쉽고 빠르게 제대로 짚어보는 경매. 재보경.